자, 우리 평소에 하던 대로 한번 멈춰놓고 한번 훑어봤으면 좋겠어요. 보기를. 어, 대충 자기 성찰이고, 그지? 시를 새롭게 하는 거야. 생활의 몰두에서 벗어나고. 오케이, 지문으로. 이렇게 하니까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음. 이렇게 하기 때문에 보기랑 지문이 따로 노는 거예요. 삼 점 문제를 풀 때 오래 걸리고요. 어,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한다? 그냥 넘겨도 괜찮다. 해석 불가.
안녕하세요.
넘겨도 쉬는 시간 국어.
김주환입니다.
쉬는 시간 국어 일, 이에서는 비문학 지문들을 다뤘었는데요. 이번에는 삼 차죠. 현대시 작품을 보기를 적용해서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그리고 현대시를 어디까지 해석을 해야 되는가, 그 선에 대해서 실천적이고 구체적인 방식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다룰 지문은 십칠 수능 문학융합형 지문 중 가지문, 현대시의 김수영 시인의 구름의 파수병 지문이에요. 문학을 풀 때 보기를 먼저 읽어라 하는 말은 언제나 들어봤었죠. 보기를 먼저 읽는 이유는 출제자가 원하는 방향으로의 해석, 그 방향으로 나의 해석을 좁혀줄 수 있고, 그리고 엉뚱하거나 자의적인 발상을 제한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국어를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솔직히 이딴 건 퀴즈 맞추기지 문학이 아닌, 자, 문학 해석에 있어서는 보기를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평소에 하던 대로 한번 멈춰놓고 한번 훑어봤으면 좋겠어요. 보기를 잠깐 멈춰주시고. 자, 하셨나요? 어, 대충 자기 성찰이고, 그지? 시를 새롭게 하는 거야. 생활의 몰두에서 벗어나고. 오케이, 지문으로. 이렇게 하니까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음. 이렇게 하기 때문에 보기랑 지문이 따로 노는 거예요. 삼 점 문제를 풀 때 오래 걸리고요. 쌤이 가져온 이 지문은 보기가 정보량이 좀 있는 편이에요. 이걸 그냥 수르륵 훑어보고 지문으로 가버리면 안 됩니다. 키워드를 잡아야 돼요. 자, 시와 생활 사이에서 갈등한대. 그 다음 자기 성찰. 그 다음 생활에 몰두하려는 자아와 이러한 자아를 극복하면서 시를 새롭게 지향하려는다라는 게 기역 니은으로 나뉘었는데, 사실은 앞에 시와 생활의 반복일 뿐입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새로운 정보가 뭐야? 지금 이 생활이 마이너스고요. 시가 플러스인 거야. 괜찮죠? 이 극복이라는 워딩을 썼기 때문에. 그 다음, 자, 생활에서는 시성을 고정하는 게 있고요. 움츠러들어 있는 게 있대. 지금 이 키워드를 잡는 기준이 뭐냐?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할수록 더 우리한테는 도움이 되는 보기입니다. 진짜 문맥도 없이 갑자기 덩그러니 처음 보는 걸 해석해라 라고 주는 게 수능 문학이기 때문에 최대한 구체적인 정보성을 가질수록 우리한테는 유용한 정보다라는 생각을 해주면서 잡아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니은으로 변모하고자 하는 화자가 날아간 제비를 떠올린대. 그 다음에 반역의 정신을 추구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반역의 정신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좋은 겁니다. 이거 좋은 겁니다. 이거 다 니은에 해당하는 얘기겠죠?
자, 좀 많긴 한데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 여기서 특히나 중요한 거, 일단은 이 기본 틀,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디테일들 한 번씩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죠? 그 다음에 뭐 이건 이제 시에 나올 거니까 그렇게까지 머릿속에 막 암기하거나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겠지만 지금 이 네 개 앞에 있는 것들은요, 내가 지금 기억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기억을 해놓고 시에 찾아가가지고 아, 드디어 나왔네. 아니면 언제 나오지? 하고 호시탐탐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러다가 나오면 아, 드디어 방금 얘기했던 시선 고정이 나왔구나 하고 이렇게 연결을 능동적으로 해줘야 돼요. 그렇게 해야 보기 문제를 일단은 굉장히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 미리 생각한 거에서 거의 선택지가 걸러져야 돼. 오케이? 이 보기 중에 가끔씩 서술상의 특징을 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종종 보는데 이제 시적 화자는 뭐 이런 식으로 쓴다. 화자의 목소리가 있는데 청자의 설정 이런 내용이 있죠. 일반론이라는 느낌도 들고, 그죠? 시를 어떻게 쓴다라는 서술상의 특징. 이거는 그러니까 쌤의 취지에서는 이런 거는 실질적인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별로 읽는데 도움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히 이거는 읽어도 시 읽을 때쯤이면 다 까먹어요. 음, 이거 빼고 읽게 되기 때문에 문제 풀 때 그제서야 생각을 해도 무방하다. 오케이? 서술상 특징 나온 보기라면은 실질적 내용이 숨어 있을 때 그것만 좀 뽑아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복습. 자기성찰, 생활과 시, 그 다음에 시선고정, 움츠러들어, 제비 방향 시. 오케이. 자, 지금 본문으로 들어가가지고 빠르게 연결을 시켜볼 건데 머릿속에 이 방금 키워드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기를 싹 훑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사실 안 읽는 거랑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음, 쌤이 지금 옆에 이 보기 키워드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거는 이제 좀 능동적으로 연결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이고, 원래는 머릿속에 빙글빙글 돌아다녀야 된다. 혹은 까먹었어? 눈을 굴려가지고 보기로 가서 다시 확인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처음 연습할 땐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 쌤은 처음 연습할 때 소설이나 시 같은 경우, 특히 소설은 내용이 길잖아, 지문이. 그죠? 그래서 보기가 까먹는 게 당연한데, 그래서 보기를 간단하게 지문 옆에다가 요약을 해갖고 방금 키워드 잡은 것처럼 적어놓고 지문으로 가는 거를 추천해요, 연습할 때. 그러다 보면 나중엔 머릿속에 다 알아서 차곡차곡 쌓여 있습니다. 음, 처음 연습할 땐 그런 식으로 해보라는 거. 자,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자, 만약에 나란 사람을 유심히 들여다본다고 하자. 자, 이거 대놓고 자기 성찰이죠, 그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시, 내가 시와 반역된 생활을 하고 있다. 아까 반역 어쩌고 했던 키워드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지? 반역의 정신. 음. 어쨌든 간에 지금 이거는 시와 반역된 생활이니까 이 생활 마이너스라고 했었죠, 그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시를 추구해야 돼. 오케이. 뭐 당연한 소리죠, 그러니까. 음. 자, 먼 선정, 공간이니까 네모할게요. 에 서 있는 마음으로 나의 자식과 나의 아내와 그 주위에 놓인 잡스러운 물건들을 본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거를 연결시켜봐, 보기랑. 이거 어쩔 수 없이 뭐야? 그렇지. 이거 생활입니다. 어, 이거를 생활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쵸? 그래야 생활을 하고 있다랑 연결이 이쁘게 되잖아. 자연스럽죠? 다음에 자, 나는 이미 정해진 물체만을 보기로 결심하고 있는데 이거 뭐야? 시선의 고정이잖아. 그치? 이미 보기에서 나왔던 것들이 이렇게 툭툭툭 한 번씩은 나와야 된다는 걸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요. 시가 보기가 원하는 대로 해석이 이쁘게 돼요. 보기를 읽는데도 현대시가 너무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이 보기의 능동적인 이 연결을 훨씬 더 강화하는 연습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 솔직히 지금 쌤이 어, 하는 게 굉장히 불편하거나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나중에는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내 머릿속에서 보기랑 연결 짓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시 열 개 정도만 조금 힘들겠다 생각하고 좀 분석을 이런 식으로 해보길 바랍니다. 자, 그러니까 생활을, 생활을 하고 있는데 라고 읽어도 된단 말이지. 음, 나의 친구가 와서 그릇됨을 꾸짖어줘 좋다. 그러니까 이 그릇됨이라는 것도 만약에 지금 이 정해진 물체만을 보기로 했다라는 이 결심하다, 이 생활에 몰두한다는 거, 그리고 이것도 생활인데 지금 이 두 개를 생활로 못 읽으면은 아니 왜 갑자기 그릇되지처럼 될 수가 있다는 거지. 오케이? 음. 그러니까 아내랑 자식 같은 키워드가 원래 부정적인 단어가 아니잖아요. 그죠? 하지만 보기에 따라서 나는 저거를 생활로 읽어주고 약간 마이너스적인 가치구나라고 읽어줘야 된다. 자, 그 다음 함부로 흘리는 피가 싫어서 쌤이 어디까지 해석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하기로 했죠. 그 해석의 기준은 앞뒤의 연결 그리고 보기의 연결입니다. 자, 함부로? 이것도 이게 앞뒤랑 연결이 잘 안 되고 흘리는 피 이런 건요. 아무리 봐도 이게 어려워요. 연결이 보기랑. 오케이? 어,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한다? 그냥 넘겨도 괜찮다. 해석 불가 이러고 넘겨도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보기에 연결시킬 수 있는 애들은 잘 연결을 하고 있어야 연결 안 되는 걸 찾겠죠. 그쵸? 낡아 빠진 생활 마이너스고요. 먼지 낀 잡초 위에 잠자는 이것도 마찬가지 맥락으로 모르겠다. 네, 이러고 넘겨도 된다. 오케이? 음. 그 다음 그 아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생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철늦은 거미같이 존재 없이 살기도 어려운 일. 모르겠어 잘. 뭐 어려운, 살기도 어려운 이거 생활인가? 정도의 의문 정도면 충분해요. 자, 여기도 보세요. 이 방 두 칸과 마루 한 칸과 말 애처로운 처 이거 다 그냥 뭐다? 생활이다. 되죠? 어, 남과 같이 생활이다. 생활이 뭐야? 쑥스럽대. 그냥 이게 다라고. 되죠? 음. 자, 시를 배반하고 사는 마음이다. 이거 새로운 내용 아니죠? 첫 번째 연에서부터 나왔던 내용이야. 자기 나체를 더듬어보고 살펴볼 수 없는 시인은 비참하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걸 하고 싶다는 건데 이걸 못하니까 슬프다는 거니까 이 나체를 더듬어보고 뭐 이게 뭐 자아성찰인지 뭔지 몰라도 좋은 거구나. 이게 시를 잘 쓰는 건가 보다 정도 잡을 수 있겠지? 오케이? 자, 이 뒷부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생활인가? 정도. 네, 모르겠어. 보기랑 정확하게 연결이 안 되니까 제껴도 된다고. 오케이? 자, 그 다음 중요하죠? 날아간 제비 아까 보기에서 본 거 기억나죠? 자, 날아간 제비와 같이 꿈도 없이 어디로든지 갈 수 없으나 어려운 가야 반역의 정신 아까 이거 나왔었던 보기입니다. 이거. 그죠? 오케이. 자, 나는 지금 산정에 있고요. 시를 반역한 죄로 이 메마른 산정에서 오랫동안 꿈도 없이 바라보아야 할 구름 그리고 구름의 파수병인 나.
이 부분 해석이 진짜 어려운데 어쨌든 보기에서는 마지막에 반역의 정신을 추구하고 있다 그랬잖아. 그쵸? 음. 그러니까 이 반역의 정신으로 구름의 파수병인 거야. 그래서 이 구름의 파수병이 시를 추구하는 겁니까? 생활입니까? 라고 했을 때는 이건 시를 추구하는 맥락으로 연결하는 게 맞습니다. 오케이? 이 시를 보자마자 바로 그렇게 생각까지는 어렵고, 근데 선택지에서 물어봤을 때 수긍할 정도는 돼야 된다. 네, 이게 그 보기에 딸린 문제인데, 그러니까 삼 점 문제는 선택지가 두세 개 정도는 이미 내가 생각한 거에서 걸러져야 하는 수준으로 우리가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일 번 같은 거 성찰의 어조다. 이 첫 번째, 이건 당연하잖아. 우리가 이걸 읽으면서 생각을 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기역에서 니은으로 날아간 삼 번 선택지는 너무 당연하고요. 자, 이것도 우리가 보기에서 읽으면서 생각이 가능했고 방금 아까 읽으면서도 확인했었죠. 아, 아까 지문에 나왔는데 하고. 지금 이 번이 너무 헛소리라서 답 고르긴 쉬운데 옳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였거든요. 기역과 니은의 갈등을 해소한다는 내용은 보기에도 없으니까 음, 그냥 편하게 답을 고를 수 있는데 오 번 같은 게 아까 해석이 좀 어렵다 그랬죠? 그래서 오 번을 고민했을 법하다. 좀 어려운 선택지가 될 수 있겠다. 그리고 우리 기출 풀 땐 항상 내가 답 고르는 거랑 별개로 어려운 선택지, 완전히 납득이 안 가는 선택지를 찾고 그거랑 싸우는 연습을 해야 늡니다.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이십칠 번 문제는 잠깐 띄워놓을 테니까 열심히 들은 게 아깝다면 혼자 풀어보시고요. 강조한 건 뭐다? 보기를, 키워드를 잡고 머릿속에서 그 키워드를 되뇌이면서, 되뇌면서 언제 나오지? 아, 여기 있구나 하면서 능동적으로 하나하나 최대한의 연결을 해낼 수 있어야 된다. 되죠? 쌤처럼 이렇게 정독으로 천천히 다 짚지 않아더라도 훑어가지고 조금 조금이라도 문제 풀 때라도 이런 태도를 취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 이 지문을 풀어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여기까지 설명을 들어도 뭔가 좀 답답함이 해결이 안 됐다 싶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마지막 부분이라던가 하는 부분 때문에. 어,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쌤이 최대한 좀 짧게 하겠다라는 취지가 있어서 이거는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데 이 고난도 해설을 쌤이 따로 찍어서 링크에 달아놓을 테니까 필요한 친구들, 내가 조금 더 수능 범주 안에서 과하게 물어본다면 어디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가, 이런 걸 연습하고 싶은 친구들은 네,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